안녕하세요. 네벨레벨입니다. 아나랑 다이소 해볼게요. 유행품 진짜 많아요. 이거 치워. 먹방도 있어요. 참고로. 첫 번째는 이거인데요. 이거 유행했던 거죠? 근데 제가 이게 발견했는데 그때 유행인지 모르고 안 샀거든요. 근데 오늘 다시 한번 갔더니 이게 있어서 냉큼 집에 왔습니다. 집어왔습니다. 품, 품범도 있어요. 품범은 일공사오삼팔구입니다. 십이? 아니 십이만 원이요. 이십만 원, 아 이십만 원, 아 왜 이래. 이만 원 들었어요. 이만 원 넘게. 통장됨. 두 번째는 이 통인데 이 통을 왜 샀냐면 뒤에 나옵니다. 뒤에. 이거는 그, 그 톤범니 어딨냐? 아, 여기 있다. 여기 보이세요? 영이일구영삼삼구사 구오입니다. 이거 제가 유행시킬 거거든요. 포토카드 수납함이라는데 진짠가? 뜯을게요 지금. <gasps> 아, 이렇게 깔끔하게 뜯어줘야 되는데 일본 다이소가 좀 일을 못하네. 이렇게 뜯어주면 안 되지. 무양통 있어서 살려 했는데 그냥 안 샀어요. 천오백 원짜리. 와, 진짜 아, 시원했는데 여기 음, 이렇게 됐다. 진짜 좋아요. 진짜 이거 유행 강추. 이거 빼고. 이거 왜 안 뜯지? 그리고 음, 지퍼백입니다. 근데 지퍼백만 열 개예요. 지퍼백만 열 개입니다. 이건 산리오 지퍼백인데 하나하나 다 열어볼게요. 첫 번째는 포차코. 칼로 뜯자. 손으로 뜯으면 세 장에 천오백 원이라는 거야? 좀 심했다. 이거랑 이거 한번 넣어볼까? 나도 산리오 지퍼백 구했다. 다이소에 많더라고요. 음, 참고로 이거 넣으려고. 다음 폼폼푸린인데요.
귀엽죠? 다음은 이것도 세 장. 다음은 마멜! 여러분, 제 산리오 최애는 누구게요? 정답은 모로리예요. 모로리. 모로리. 근데 밀크도 좋아해요. 근데 저는 밀크보단 모로리. 모로리가 너무 귀여워서. 이거 긴, 이건 진짜 뽀짝하죠. 이거 있길래 냉큼 집어왔어. 와, 이거 양 되게 많다. 다음은 이거예요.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아서. 음, 어떻게 뜯어? 이거 너무 꽉 차가지고 조심히 뜯어야 돼. 찢어지면 안 되거든. 이거 백 퍼센트 안 들어갈 것 같지? 그쵸? 백 퍼센트 안 들어가죠? 그래서 이거는 넣을 게 있습니다. 이거에 맹구 콧물. 맹구 콧물에다 넣어줄 거예요. 산리오를. 이거는 그, 이 버전, 그 아까 큰 버전, 작은 버, 그 아까 그 지퍼백 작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오, 나 이걸 버릴 뻔했어. 이것도 쏙쏙. 이거는요, 어, 그냥 있길, 있길래 귀여워가지고 사왔습니다. 이, 이거를 좀 선물 포장할 때 많이 쓸 것 같아요. 지퍼 빼면 열 개 산 사람 저입니다. 지퍼만, 지퍼팩만 만 오천 원이 들었습니다. 이거는 진짜 너무 작아가지고 뭐 넣지? 뭐 넣을까요? 간식 같은 거 넣어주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이거는 이것도 쿠름인데 그냥 보이는 거 다 갖고 와가지고 에헤. 산리오도 끝! 자, 자. 이게 많죠? 지퍼백만 많이 샀죠? 다음 이건데, 이건 접착 메모지인데 그 제가 다꾸를 좀 하잖아요. 근데 요즘은 안 하지만 어쨌든 이건 일기 쓸 때나 그런 거. 이거 영수증 되게 귀여워. 여기에다가 쓰면 진짜 영수증 나올 것 같아. 어때요? 예쁘죠? 이거는 제 방에 걸어둘 겁니다. 관계자인 출입 금지. 네, 친구 빼고 출입 금지. 네, 그런 의미입니다. 아, 왜 이렇게 안 뜯어져?
음. 예쁘죠? 다음 이건데 이것도 산리오 지퍼백 넣으려고 샀는데 저기 다 버렸네. 이거 있는지 몰랐어. 미안해. 잘생긴 얼굴랑. 이거 잘생겼잖아요. 그쵸? 이거 잘생겼죠? <gasps> 기스 났어. 아, 칼기스 났네. 우와, 여기다 넣어볼까? 작은 거 있었잖아. 들어가는 거 다 넣어봐. 이거 들어갈 것 같아. 이거 백 퍼센트 들어가. 백 퍼센트, 진짜 백 퍼센트. 얘는 좀 애매한데? 얘는 안 들어가. 얘는? 얘도 안 들어가. 뭐야, 거의 다 안 들어. 얘는 들어가겠다. 찌금이 지퍼백만 넣어줄게요. 어, 얘 안 넣네. 으차. 어. 여기 옆으로, 어우! 얘 옆으로 들어가나? 옆으로 가졌다. 옆으로 안, 지, 안 들어갈 줄 알고 냅뒀는데. 여러분, 저 그리고 가로 텀블러도 구했어요. 대박이죠? 근데 영상은 안 찍었어요. 그리고 제 폰이 살았습니다. 해! 그다음 저 얘는 그 스터디 플래너예요. 이거 공부하는 거, 공부, 공부. 공부하는 건데 제가 좀 모범생이니까 공부하려고 샀습니다. 어, 이거 처음 사봐. 제가 곧 있으면은 중학교 들어가거든요? 이 정도면 중학교 들어가는 거지. 자, 제가 어리다고 보시는데 일, 이 학년으로 전혀 아닙니다. 알았습니까? 저 이제 곧 중딩이에요. 알았습니까? 근데 이제 곧이라고. 아! 여기부터 품번이 다 알려줬네요. 아, 품번이 다시 얻겠습니다. 아하. 와, 난 모범생이니까 이런 거 필요해요, 여러분.
근데 뭐한? 와, 과목 공부 계획 총 공부 시간. 와, 역시 나한텐 이런 게 필요해. 모범생한테 여러 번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. 알았어요? 그러니까 저는 모범생 공부 엄청 잘해요. 실험 못하, 시험 못 보면은 칠십 점이거든요. 잘했죠? 전지 수학을 이 학년 때 육십오 점 맞은 적. 음, 그럼 비닐로 합시다. 예쁘다. 그리고 마지막은 이건 제가 먹으려고 사, 네, 먹어볼게요. 캔디 말고 맛있겠어. 이것밖에 없어? 아, 이건 좀 아니지. 이건 좀 많이 들었어야지. 다 네 개밖에 없어. 어, 헐, 이건 좀 심했다. 음, 좀 심했네. 환경오염이에요, 이런 게. <gasps> 심지어 이거 깨져 있어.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고, 이- 뭔가 이거 두 개가 제일 맛있어. 네, 아리가또. 먹어볼게요. 이거. 노맛. 한 개. 얘는 한 삼 점이에요. 십 점 만점. 새콤달콤 느낌? 십 점 만점에 오 점. 수박. 내가 좋아하는 수박. 십 점 만점에 사 점. 왜 이렇게 맛없어? 아리가또. 이 제일 기대되는 레몬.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역시 이거지. 이런 맛이지. 사탕은 이런 맛으로 먹는 겁니다. 알았습니까? 그럼 안녕.